네, 안녕하세요. 거지왕입니다. 오늘은 6월 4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차에다가 공사 장비를 이렇게 싣고 왔습니다. 공사 장비는요, 방수용 합판, 네, 그 다음에 48짜리 일반 합판 반을 이렇게 커팅해 왔습니다. 팔자 매듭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우마, 우마. 이 속에는 네, 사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사다리, 롱 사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차는 적재함이 48 베란다를 싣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맞춰진 차입니다. 제가 이제 이 안으로 차가 들어가서 이제 하역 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, 오늘 일을 하겠습니다. 오늘 제 복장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? 구두 좀 자랑하려고. 구두 이거 멋있죠? 구두, 쓰레빠 구두 역시. 자, 오늘은 뭐 할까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